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대원시스템 대표 이선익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육 년에 설립되었으며 그동안에 다양하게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 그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건물 관리에 필요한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친환경 제품을 사용한 저수조 청소, 에어컨 청소, 전열 교환기 필터 교환, 각종 청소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환경이 대두되고 있잖아요. 조금 더 건강하게 쾌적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런 청소 용역에 관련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급변하는 환경이다 보니 항상 준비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조금 더 나은 환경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들이 꿈을 이뤄갈 수 있는 깨끗한 환경이 될 수 있도록 대원시스템에서는 부단히 노력을 할 것이고요. 클린 서비스 기술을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해서 쾌적한 환경을 이바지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